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건축 현장 나와 있는데요. 예전에 현장이랑은 다르죠. 제가 지금까지 쭉 보여드렸던 그 건축 현장은 이미 끝이 났고, 이제 그거는 이제 끝이 났고, 여긴 다른 현장에 와 있습니다. 종종 말씀드리지만 현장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또 열심히 다니고 또 운이 따라준 덕분에 지금은 이제 하나하나 차곡차곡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건축을 왜 알아보기 시작했는지, 왜 공부했는지, 왜 계속 진행하는지에 대해서는 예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약간 지금 시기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에 적절한 것 같긴 해요. 제가 예전 건축 현장에서 말씀드릴 때는 부동산 시장이 아직 굉장히 좀 이렇게 활황기였어요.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는 건 맞다. 하지만 여러분이 부동산 쪽에 뜻이 있다면은 아파트의 상승이 멈추거나 주춤거리거나 지금처럼 거래가 줄어들었을 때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계획도 있어야 되는데, 이게 건축이든 상가든 토지든 딴 거 다 좋은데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런데 지금 아파트가 활황기라면 여러분은 아파트 시장에 달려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지금 부동산 시장의 활황기가 맞지만 지금이야말로 다른 걸 배워놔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배워놨었고요. 지금 여기 와 있지만 부동산 아파트 시장은 지금 현격히 다르거든요. 거래가 없잖아요. 굉장히 좀 침체되어 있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참고로 제가 하반기에 제 얘기를 바꿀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전 지금 시장은 그대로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다른 현장에 나와 있고, 여러분한테 저는 이 얘기를 계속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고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파트 시장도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겠지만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과 달리 아파트 시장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랑 거래가 돼서 수익이 남기는 거랑 달라요. 그리고 지금은 세금 문제가 있어요. 이 건축은 여러분 종부세도 별 문제가 안 되고, 그리고 법인으로 한다 해도 특별법인세가 붙지 않아요. 쉽게 얘기해서 거주용 주택을 사고 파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이 가끔 오해하시는데, 전 좀 황당했는데 얘기할 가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한테 이거 분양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럴 필요도 없고 이게 다 끝나 있어요, 여러분. 근데 가끔 자꾸 악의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빌라 지어서 사람들한테 판다고 그런 채널 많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런 분들 중에서도 좋은 상품 파는 분도 계세요. 근데 요새는 무조건 색안경 끼는 게 뭐 깡통 전세, 전세 사기 아니면 빌라 분양 이런 게 자꾸 좋다 나쁘다 이쪽 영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사람들이 좀 어떤 영역을 공부해 보거나 접근하기 되게 힘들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전 그게 되게 안타까웠는데, 저는 여전히 여러분이 건축 쪽에 공부를 했으면 해요. 제가 건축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렇게 문의를 많이 해주심에도 불구하고 강의를 만들지 않거나 직접적으로 이 과정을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직 제가 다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거를 좀 더 많이 해보고, 아, 이거는 누구한테 전달했을 때 이건 정말 돈이 되는 영역이겠다고 생각하기에는 변수가 너무 많아요. 간편적인 얘기를 해도 지금 여기도 지금 지어 올리기 전에 지하에 뻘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땅이 탄탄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팽이공법이나 뭐 허니실 공법이나 뭐 빔을 받거나 아니면 포대기를 쌓아 올리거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돈이 몇 천이 깨져요. 그리고 여러분 원자재값 아시죠? 예전 현장은 지을 때 철근값이 갑자기 올라가 가지고 돈이 수천이 깨졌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현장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중에 민원인이 계세요. 굉장히 좀 쉽지 않은, 또 그렇게 되고, 그 현장도 마찬가지였고, 민원의 원자재값 상승에다가 또 시공사도 튼튼한 데를 맡아야 되겠죠. 원자재값이 올랐을 때 시공사가 잘 버틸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변수가 많아요. 근데 이 변수를 끼고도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나오려고 하려면은 이게 그렇게 쉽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조심하는 마음이 좀 있고, 제가 좀 더 해보고 괜찮으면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이런 생각이고, 전 그리고 이 현장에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더해요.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제 채널을 보면서 여러분의 주요 거주 형태인 아파트에 관심이 많은 거 저도 알아요. 그런데 아파트에 관심이 있어서 아파트 전망이 궁금해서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부동산이란 영역을 통해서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도 전 제 채널을 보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부동산 하고 싶다면서요. 부동산이 아파트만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아파트도 있고 상가도 있고 토지도 있고 건물도 있고 시행도 있고 시공도 있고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아파트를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알겠으면은 다른 걸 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을 해봐요. 책을 여러 권 읽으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공급자가 되라. 소비자가 아니라 공급자가 되라. 그러면 이 주택시장은요, 공부를 해보시면은 결론이 나요. 뭐냐? 돈으로 돌아가요. 돈이 되니까 시작해서 돈이 되니까 끝나거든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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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money, money예요. 그러면 돈을 추적해 보면은 이게 어떻게 시작되냐면 맨 처음에 국가에서 토지 개발을 해요. 일자리도 만들 겸. 요새는 LH가 맡고 있죠. 옛날에는 토지건설랑 주택공사랑 따로 있었지만 어쨌건 지금 LH가 하지 않습니까? 걔네가 땅을 팔아요. 누구한테 팔아요? 개발업자한테 팔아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좀 큰 기업을 생각하는데 여러 기업이 있습니다. 회사가 법인이고 돈이 많으니까 사가요. 걔네가 사갔죠. 그래서 걔네가 바로 짓는 게 아니라 시기를 봐요. 분양이 잘 될 때, 수익률이 올라갈 때를 잘 이렇게 잘 보다가 만들어서 분양을 해요. 그럼 분양이 됐죠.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분양받았다고 다 들어가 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전세 놓는 사람, 월세 놓는 사람, 아니면 비워 놓는 사람, 별의별 사람이 다 있고 그 사람이 나중에 또 팔아요. 이게 이 팔리는 과정마다 그 당시에 자기한테 좋고 수익이 나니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누가 최고의 공급자예요? 1차적으로 최고의 공급자는 여러분 나라예요. 그 다음에는 건설사예요. 그 다음에는 수분양자예요. 그 다음에는 매수인이에요. 그럼 이 순서를 역으로 가면은 위로 올라갈수록 마진이 크거나 더 탄탄하다는 뜻이죠. 근데 우리는 대부분 어떻게 하고 있죠? 이미 다 지어진 아파트를 서로 사고 팔고 있기 때문에 거의 마지막 단계의 소비자 단계에 머물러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무조건 건축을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잘 보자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건 뭐가 있어요?
그쵸? 이걸 지을 수도 있어요. 이 짓는 거 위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예를 들어서 토지를 싹 개발을 해서 아파트 짓는 단지를 파는 거. 그러니까 좀 정치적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무슨 무슨 동 해가지고 그런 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마진이 훨씬 더 큰 이 땅을 다룰 수가 있으니까 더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아파트를 하시면서 깨우치셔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이 아파트 아니면 이 빌라가 왜 돈이 되는지, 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세입자와 임차인과 임대인의 관계는 뭔지, 이건 누가 나한테 파는 건지, 난 누구한테 팔 건지, 나는 돈을 어디서 빌린 건지 다시 추적을 해보시면은 결국 돈의 흐름이 보이거든요. 그럼 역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은행은 항상 뒤에서 팔짱 끼고 있어요. 근데 내 입장에서는 이거를 사는 사람일 수도 있고 파는 사람일 수도 있고 짓는 사람일 수도 있고 지을 땅을 다지는 사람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저처럼 부동산이랑 영역을 내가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아파트를 좀 공부를 하다가 건축 쪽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건축 쪽은 지금 시기가 여러분 건축에 대해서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정부에서 이렇든 저렇든 주택의 부족 문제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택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국가의 주택 문제 해결의 방안이 뭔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눈에 보이기에 여러분 주택 거주 문제가 해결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한데 국가는 너무나 큰 많은 것들을 통제하기 때문에 숫자로 증명을 해야 돼요. 우리가 집을 몇 채를 공급을 했다. 몇 채 임대주택을 만들었다. 공공주택 몇 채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그 안에 아파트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파트도 있고 빌라도 있고 다세대 다가구 다 섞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뭔가를 짓는 것도 한 방안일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 굳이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좀 애매한 얘기인데 여러분 요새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건축이 어때요? 이 얘기 하실걸요? 금리 올라갔고 원자재값 올라갔으니까 건축업자는 힘들 것이다. 근데 여러분 여태까지 저 쭉 지켜봐 오셨잖아요. 제가 여기 말고도 지금 현장이 지금 끝난 데 빼고 세 곳이 더 있거든요. 그럼 전 왜 이렇게 할까요? 금리 올라가고 원자재값 폭등하고 있고 사람 구하기도 어렵고 땅값까지 다 올라간 이 시점에 전 왜 이러고 있을까요? 한번 거꾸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건축이 그렇게 어려워졌으면은 어설프게 진입하는 분들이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그리고 기존 건축업자 중에서 자금력이 확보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또는 기존 건축하는 분들 중에서 금리 인상이나 원자재 확보를 못해서 멈춰서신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사업 확장을 못하죠. 그래서 이럴 때 사이사이에 기회가 보여요. 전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그게 뭔지 대놓고 말씀드리기엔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좋은 시장도 어딘가 있겠죠? 그럼 좋은 시장 말고 그 다음 시장도 보셔야 되고 여러 가지 두루두루 보셔야 부동산을 통해서 인생의 변화를 좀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참고로 저는 토지, 상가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그때가 맞다 그때 시기는 다르지만 정말 좀 애매한 얘기인데 지금은 전 건축 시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파트 시장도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오늘도 지금 매도 계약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해놓으면 좋은 건데 여러분이 하나의 영역에 딱 침몰돼서 그냥 아파트 시장만 보고 지금 시장이 좋아, 그럼 시장이 안 좋아, 시장이 안 좋으니까 지금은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돼, 시장이 좋으니까 지금은 갭 투자를 해야 돼, 이게 아니라 돈의 흐름을 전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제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 하고 있다. 저도 안 좋은 일, 힘든 일 많죠. 어떻게 플러스만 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계속 하기로 했잖아요. 보여드리기로 했으니까 현장에 온 김에 좀 영상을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도움됐으면 좋겠고, 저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조금 더 넓은 시각을 가지고 여러분 자산을 어떻게 좀 잘 이끌어 나갈지 고민을 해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